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주방의 혁신, 닌자 프로페셔널 초퍼 핸드블렌더가 특별 할인. 다재다능한 닌자 초퍼로 요리가 즐거워집니다. 지금 바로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다지기, 블렌딩, 요리 준비를 끝내세요. 4위입니다. 닌자 프로페셔널 초퍼 핸드블렌더 NJ1001KR로 요리가 즐거워져요. 강력한 성능으로 재료 손질이 간편해지고 부드러운 음식도 뚝딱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닌자 4인치 1파워 핸드블렌더 CI100KR 놀라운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닌자 초퍼 기능과 12% 할인 혜택으로 주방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주방의 즐거움을 더해줄 브라운 스테인레스 다지기 초퍼 CH3011BK. 강력한 4중 칼날이 얼음도 순식간에 분쇄해주죠. 45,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필립스 데일리 컬렉션 원터치 다지기 HR 90분에 1393. 강력한 성능을 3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한 원터치 작동과 닌자 초퍼의 놀라운 분쇄력으로 요리가 즐거워집니다. 지금 바로 43,000원.